일종의 원청, 하청 관계라고 할 수 있을 고용관계가 근본적인 영향을 주었을 거라고 짐작하고 있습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 그리고 원청과 하청이 마치 일종의 중세적 신분관계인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계엄놀이라고 부른 것 역시 상당히 충격적인 현상입니다. 공권력이라는 게 시민 위에 군림하는 게 아니라 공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이자 인권보호의 의무와 책임을 지는 자라는 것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요, 이것이 윤석열이 품었던 망상과 다를까요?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계엄이 비상대권이라고 운운하는 자들과 다를까요? 이런 윤석열의 행위, 그 주변 인물들, 그리고 그것을 다루는 정당, 정치권, 그리고 우리 사회의 태도, 게다가 내란을 한낱 해프닝 정도로 바라보는 듯한 사법부의 일련의 태도를 보여주는 간접적인 징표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